말씀은 레위기서 1장 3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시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숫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벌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벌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오늘 새벽 예배 주제의 말씀은 레위기란 무엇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 책 중에서 레위기는 어쩌면은 가장 읽기 힘든 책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물과 제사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지만은 도통 알 수가 없고 또한 기록된 모든 것들이 쉽게 말씀드리자면 무슨 말인지를 알아듣기가 매우 어려울 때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끔씩은 기존의 성도들이 이 레위기서를 거의 읽지 않고 겉에만 읽어보고 바로 넘겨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한데 성도 여러분, 이것만은 꼭 우리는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레위기서를 자세히 들여다보게 된다 하면 이 레위기서 속에는 우리의 속죄양이 되신, 우리의 대속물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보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그렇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레위기가 바르게만 적용되기만 한다 하면 이 레위기서에 나와 있는 제사의 의식들은 단순 명료하게 쉽게 말씀드린다 하면은 우리가 길을 가게 될 때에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이정표와도 같습니다. 아멘. 이 레위기서의 핵심은 간단 명료하게 말씀드리면은 성결입니다. 즉, 이 거룩한 성도와 불신자를 구별해 주고 있는 어떤 우리의 생활 속에서 꼭 나타나야만이 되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그렇습니다. 레위기 중심은 앞서 바로 방금 드린 대로 성결이요, 희생이요, 속죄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꼭 염두해야 될 것은 구약시대에는 하나님께 제물을 가지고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은 내 자신의 영으로서 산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즉, 이제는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지만 또한 우리는 꼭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기 위하여서 예물만 들고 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꼭 염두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은 늘 순종하는 마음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그리고 믿음과 순종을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아멘. 그런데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거저 입술로만, 말로만, 문자적으로만 예수님만 믿기만 하면 됩니다 하고 거저 입술로만 고백하면서 순종하는 마음도 없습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도 없습니다. 믿음도 없습니다. 그저 예수만 믿으면 됩니다 하면서 형식적으로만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 우리가 어찌 구약시대의 이 신앙의 믿음들을 우리가 어찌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구원받는다고 전도하면 자기의 행실은 바라보지 못하고 진실과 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지도 못하면서 어찌 사람들에게 믿음의 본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의 삶 속에서 신앙의 향기가 나타날 수가 있겠습니까? 참으로 한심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누누이 말씀드리는 말이지만 이러한 말씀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러한 행위가 부족하기 때문에, 순종이 부족하기 때문에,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가끔씩은 이단들에게 빠져서 아 맞아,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야 하면서 그쪽으로 넘어져가는 많은 안타까운 성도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믿는 우리 성도들이 생각해야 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회개해야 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고백해야 됩니다. 구약의 제사가 끝났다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구약시대의 그 예배의 믿음을 그대로 살려서 오늘 이 시간에 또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올바른 예배가 하나님께 드려지도록 또한 헌신하며 봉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레위기의 명칭은, 히브리의 명칭은 와이크라인데 그가 부르셨다입니다. 이 시간에도 이 새벽 예배를 통해서 주님은 우리를 부르십니다. 나를 부르십니다. 무엇이라고 말합니다. 사랑한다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말입니다. 이 레위기는 출애굽을 통하여서 구원받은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살아야만 하는가 하는 그러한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만이 믿음의 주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받을 수 있는가 하는 것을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피 흘림을 통하여서 죄사함을 받는 이 제사 제도는 오늘날 더 이상 시행되지 않는 제도입니다. 그렇지만 지금도 이 피 흘림을 통하여서 구원에 이른다는 이 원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지금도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은 이 시대에도 오직 구약시대의 제사를 통해서였다면 우린 예배를 통하여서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레위기 1장을 바라보게 되면 번제에 관한 것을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주시기 위하여서 번제물이 되어 주셔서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는 것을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습니까? 그렇지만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받은 우리는 그렇다면 어떻게 하여야만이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서 헌신과 봉사와 또한 순종하는 믿음된 삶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간단합니다. 성전을 사모하여서 하나님을 섬겨야만 합니다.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성전에서 우리들을 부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축복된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모든 이러한 것들은 다 성전에서 주님께서 우리들을 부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한다 하면 영과 진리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요한복음 4장 24절에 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시간에 또한 이 예언의 성전을 통해서 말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야말로 참된 예배자요, 이렇게 하는 것이야말로 참된 영적 교제일 줄로 믿습니다. 아멘. 15절 이하를 바라보게 되면 제사장의 임무가 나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과 인간의 중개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모든 사람들이 제사장입니다. 바로 종교개혁자 루터가 주창한 만인 제사장의 원리가 바로 오늘 여기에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두가 다 만인들에게 복음 선교의 사명과 의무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버리고 살아가면서 그저 만인 제사장이다. 목사님만 꼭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느냐? 우리도 다 나갈 수 있다. 그저 제사장이다 하는 것만 주장하고 있습니다. 만인들에게 선교의 사명이 있고 복음의 사명이 있고 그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해야 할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은 그저 잊어버리고 보기 좋은 것은 다 자기들 그릇이라고 우기고 있으니 어찌 한심한 일이 아닐 수 있겠습니까? 또한 15절에 피의 의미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피의 의미는, 피는 과연 성경 속에서 무엇을 의미하고 계십니까? 피는 과연 성경 속에서 늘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들려주시고자 말씀하고 계십니까? 바로 생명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우리의 모든 죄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있어야만이 속죄가 가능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은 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속죄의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이 시간 꼭 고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친히 이 레위기서를 통하여서 레위기란 무엇인가라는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또한